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쌈녀입니다.
오늘은 여기는 쌈녀의 고향, 제 처갓집이 있는 부여입니다.
<laughs> 부여.
여기 앞에 보이는 산이 우리 그 쌈녀 고등학교 뒷산
부소산.
부소산이고요. 쌈녀가 요 근처에 엄청 맛있는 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가보게 됐고요. 아무래도 쌈녀가 여기가 고향이다 보니까 나와버려 알겠습니까? 냉면, 진짜 오래된 냉면 맛집이 있다고 해서 오늘 한번 가볼 거고요. 아, 그나저나 뭐 날씨가 부여도 예외는 없네. 엄청 덥네 여기. 그 집 냉면 맛있나?
완전 맛있지.
확실하지? 그래? 뭐 주소가 어떻게 돼? 오늘 가볼 곳에?
충남 부여군 부여읍 성황로 292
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우, 너무 덥다. 더우니까 지친다.
충남 부여군 부여읍이라 하니까 되게 뭔가 울컥한다. <laughs> 이런 주소를 언제 내가. 짠! 삼정식당입니다.
여기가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뭐 쌈녀는 어릴 때부터 이 집을 가서 냉면을 먹었던 집이라고 하고요. 지금 위치는 잠깐 바뀌었지만은, 이사를 오셨지만은, 여기 백반 기획에서도 또 언제 왔다 가셨는지 뒤따라다니는 그런 느낌이.
그런 게.
뒤따라다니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
일단 여기 삼정식당 오시면은요, 주차장은 바로 앞쪽에도 주차를 하셔도 되고, 뭐 카센터 뒤쪽이나 왼쪽 공터에 이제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도로에 주차를 하실 분들은 11시 30분부터 1시 30분까지만 주차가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고요. 5월, 8월 점심, 그러니까 냉면 접시고기만 가능하고요. 파불고기를 드실 분들은 저녁에 오시면 파불고기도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삼정식당의 오픈 시간은 11시 반부터 오후 8시, 브레이크 타임은 오후 2시부터 5시 30분까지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 아, 근데 주의하실 점이 여기는 오픈 해가지고 한 1시까지는 거의 무조건 웨이팅입니다. 근데 좋은 게 굉장히 회전율이 빨라요. 금방금방 회전율이 돌아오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시더라도 한번 드셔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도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형님, 누님, 동생님들 <laughs> 뭐야?
동생님들 뭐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넓은 마음으로 알림 설정까지도 부탁드립니다. 엄청납니다, 사람이. 이건 다 모자이크 처리. 우와, 여름철이라서 그런가 대박이네. 이 집은 독특한 게 이게 육수가 소뼈와 사골을 고아서 만들어 가지고 아주 육수 색깔부터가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밑반찬은 깔끔하네. <laughs> 그냥 열무김치 하나 끝.
열무김치.
그리고 겨자랑 식초, 식초통 깔고 <laughs> 좀 애나 짱찍하네. 이게 함흥식이나 평양식하고는 완전 다른데, 완전 다르고 칡냉면인데 이게 냉면 육수를 사골로 3일간 푹 구워서 만드는 거라서 색깔이 일반적으로 뽀얗게 이렇게 나오네.
완전 다르고 칡냉면 그냥 사골로 뽀얀.
오. 고명도 위에 싹 올라가 있고.
맛있다.
어떤 맛? 시큼해?
시큼하지? 냉면은 동치미 육수 같은데 거기에 이제 색깔만 조금 다른.
비빔냉면. 요게 맵다고 하니까 일단은 얼마나 매운지를 한번 먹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도 육수가
아, 살짝 육수 살짝 뿌려주고 옆에도 이렇게 육수가 따로 나오네.
냉면 육수하고 맛은 똑같겠지? 여기 이제 접시고기. 아니 왜 한우 파고기는 안 된대?
점심에 지금 너무 휴가 바쁠 때라서
일단 이걸로. 이것도 맛있게 생겼다 그죠?
점심에는 안 되는데 저녁에는 돼.
아, 저녁에 된대.
파고기가.
하하.
오이하고 무하고 많이 들어있다.
아, 국물 엄청 뽀얀.
뽀얗네, 완전. 먹어볼까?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거의 간장 베이스인데 분량이 엄청나. 와, 부여의 맛.
뭐? 아, 부여의 맛이라고.
부여의 맛이라고.
그래요. 많이 먹어.
비빔냉면.
매워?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매울 수도 있겠다.
그죠? 맵찔이들 조심해야겠네.
맛있다. 육수 있으니까 육수 추가해도 돼. 이거 육수 다 넣으면 그거잖아. 물비빔.
그렇지, 물비빔. 그렇지.
맛있다. 비빔도 맛있네. 나는 맨날 물냉만 먹어가지고.
이게 부여의 맛인가?
맛있지? <laughs>
어? 이게 부여의 맛이야? 40년 정통? 어우, 괜찮네. 오,
맛있어.
진하네.
열무 얹어서 먹으면 열무냉면 아니야?
맛있다. 열무냉면.
고기가 양이 은근 많아.
고기 엄청 많아.
먹어도 먹어도 줄지가 않네, 고기가. 가격도 싸고. 잘 먹네. 응, 둘이. 애들 안 따라왔어. 장모님도 안 드신다고 해가지고. 비빔에 물, 이거 냉면 육수 넣으면은 물비빔.
물비빔도 맛있어.
어?
물비빔도 맛있다고.
물비빔 맛있지. 요즘 또 물비빔이 대세잖아.
응. 어느 냉면집 가면은 물비빔이라는 그 메뉴가 또 따로 있던데.
맞아, 맞아. 따로 있어.
응. 더 감칠맛이 나겠지? 양념이 들어가서.
맛있네. 이 집 잘하네. 어따. 진한디. 고기하고 요렇게 조합을 먹는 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근데 고기 자체도 맛있다. 양념이.
고향 음식이 입맛에 맞나 보네.
어.
아유, 아주 맛있게 잘 드시네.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잘 먹었어. 냉면으로 해장했다. 음.
어우, 고향에 오니까 음식 엄청 잘 먹는 것 같네.
진짜 맛있다.
여기 부여
삼정식당.
삼정식당, 여기 쌈녀의 고향입니다. 40년 전통. 하도 맛있다 해서 와봤는데 진짜 맛있네요. 사골 육수도 굉장히 독특하고 이 비빔도 매콤함도 그렇고 불고기, 접시고기도 이게 분량도 강하면서 간장 베이스에 애들도 누구나 쉽게 좋아할 것 같네요. 아쉬운 거는 오늘 화불고기를 못 먹어봐서 조금 아쉬운데 이것도 다음에 처갓집 놀러와서 먹어보기로 하고 어쨌거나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뿅.